아, 자, 이것이 뭔고 하니 재담소리 장대장 타령이올시다.
아,
옛날에 장정이란 대감의 아버지가 살았는데 어디 살았는고 하니 저 농속에서 살았겠다.
음. 농속? 아니, 사람이 어떻게 농속에 살아요?
아유, 농속, 즉 장안에서 살았다 이런 말이에요.
아, 어디예요?
장안은 어딘 줄 아세요? 장안은, 오, 맞아요. 옛날 서울 한양을 장안이라고 일컬었다고 합니다. 어쨌던지 이 양반 이름은 장부령인데 벼슬은 육조 판서를 지나 정승 지위에 갔으나 슬하에 일점 혈육이 없어 매양 슬퍼였겠다.
음, 음.
하루는 대감이 궁중에 입궐하여 국사를 일찌감치 마치고 아 부인과 함께 뒤후원을 거닐고 있을 때였겠다. 때는 마침 어느 태조 춘상고를 보시더니 먼 산에 아들랑이 끼고 두꺼비 내 손잡고요.
저 제비는 옛집을 찾아 다시
동산에 다니도다 왼손 나를 비춰줄세. 만물들이 씨가 있고 가지가 있건만은 우리 두 사람은 전생에 무삼재로 씨 없고 싹 없으니 어찌 후세에 조상들을 배울 거나 하고 대감이 단식을 하니 부인이 대감에게 청하기를, 대감, 예로부터 무자한 사람들이 저 명산대차를 찾아가 발원을 하면 자식을 얻는 예도 있다 하나이다. 하니까 그 길로 대감이 그 말을 듣고 명산대차를 찾아가 발원을 드리는데 석 달 열흘만 하였겠다.
음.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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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지신명께 비나이다. 장씨문중 시집 온지 수삼년에 아들 하나 못 낳고 칠거지악 죄를 지어 장씨문중 떠나려니 한많은 이심성을 굽어 살피시어 옥동자 하나만 첨지하여 주소서. 지성이면 감천이라. 아, 백일정성 효용 있어. 아, 이때부터 부인의 뱃속에 태기가 있어. 태기가 있은 지 열흘 만에 태기가 있은 지 열흘 만에 일개 옥동자 하나를 낳았다. 어땠던지 이렇게 늦댕이를 낳아 장지영이라 이름을 짓고 잘 기르는데 이 아이 자라면서 남달리 아주 늙었다. 한두 살은 모르겠고 서너 살이 되니 말이 정산유수요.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하는지라. 아, 장대장 부모 그만 깜짝 놀라. 이리 똑똑하다가는 단명할까 염려되어 저 별관 불러 자식을 맡기는데 풍류 잡기를 가르치겠다. 이리하야 장대장이라는 별을 얻고 한참 노닐 적에 장대장의 부모는 나이가 들어 그만 시름 시름 앓다가 밥숟갈을 놨지.
황천객이 됐더란 말이군.
허무한 인생이 덧없이 늙어 과거 지사가 꿈이로구나 생각을 하니 인생 무상이 서러워.
나 어이 할까요? 청춘 가고 백발오니 애달고도 슬프도다. 인간공론이라는 이 막아내며 춘추연년 녹이나 왕소는 귀불귀라. 도로 같은 우리 인생 한 번 아차 돌아가면 다시 오기 어려워라. 어제 오날 성턴공이 저녁내로 병이 들어 신라같이 가는 몸에 태산 같은 병이 들어 부르나니 어머니요. 받느니 냉수로다. 인삼녹용약을 쓴들 약효험이 있을 수며 맹인 불러 설경한들 경덕인들 입을 쏘냐. 연결종천. 너너너 어이가 넘차노 어이가 넘차노 인제 가면 언제 오료 오만하니나 일러주오. 너너너 어이가 넘차노 느린 병풍의 수타리 목을 길게 들이고서 도끼요 슬쩍에 돌아오마 어이가 넘차노 초당문전 백돌 밑에 군밤이 쌍나면 돌아오마. 어이가 영차로 가자 가자 더 가자. 이낙서 산에 떨어지고 세상 천지 두 번 있네. 회진목을 허수 말고 부모님께 효도하여 극락왕생 발원하세.